안녕하세요. 해군병 이천이십사 년 구월 입영 일 차 추가 모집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일 차라고 했다고 이 차 언제 나와요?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제가 그냥 편하게 일 차라고 적은 겁니다. 추가 모집 접수자는 타군, 타 입영월 등과 중복 지원이 불가합니다. 지원 시 군, 회차, 입영월 정확히 확인하셔서 타군에 지원하는 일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해군 함정복무 특기의 경우 복무 사 개월 후 본인 희망 시 육상부대 보직 변경이 가능하며 육 개월 입영자부터 신병 교육기간이 육 주에서 오 주로 단축되니 지원 시 참고 부탁드립니다. 함정복무 특기 계열은 일반, 전산, 조리, 전자, 통신, 기관, 전기, 의무, 어학병, 군종병, 위생관리병입니다. 사 급 현역병 입영 대상자는 함정 근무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선발 방법은 지원자 간 경쟁 선발입니다. 정시 모집과 동일해요. 접수 취소는 최종 합격자 발표일 칠 일 전까지 가능합니다. 단위죠. 접수 마감 후 일 차 합격자 발표일까지는 접수 취소 불가합니다. 추가 모집 계획 인원은 부대, 수용 여건 등의 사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접수 기간은 팔월 육일 화요일 십사 시부터 팔월 십이일 월요일 십사 시까지입니다. 접수 방법은 병무청 누리집, 병무민원, 군지원, 통합지원서 작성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집 계열 및 인원은 일반기술 전문기술병, 일반 오십 명, 조리 다섯 명, 통신 열 명, 기관 열 명입니다. 동반 입대병은 갑판병 여섯 명, 군사경찰 열 명, 복무지역 선택병은 일 함대 일반 열 명, 조리 다섯 명, 기관 다섯 명, 이 함대 일반 열 명, 조리 네 명, 기관 다섯 명이 되겠습니다. 세부 특기분류 및 자대 배치는 입영 후 해군교육사령부에서 실시합니다. 합격자 발표는 일 차 팔월 이십일 화요일 열 시, 최종 구월 삼일 화요일 열 시, 입영 일시는 구월 삼십일 월요일 십사 시, 입영부대는 해군교육사령부가 되겠습니다. 최종 합격자는 입영통지서를 출력하여 합격한 계열, 입영 일자, 주의사항 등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추가 모집 계획을 보면 모집 분야, 회차, 접수 기간, 신체검사 일자 장소, 합격자 발표, 입영일자 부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해당되는 거에 보시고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특기병입니다. 특기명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떤 임무를 하는지 그거를 꼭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신체검사 일자는 병무청별 신청한 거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내 병무청의 날짜를 잘 보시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해군 추가 모집은 단축을 위해서 면접이 없습니다. 그래서 추가 모집 때 어, 나 면접 봐야지 라고 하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준비 잘해서 화이팅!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어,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어떤 특기병에도 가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체력이 좋아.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 여러분, 군대는요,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제가 육군에서 이십사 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 어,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